자, 쉽게 푸는 방법은 이런 게 있어요. 삼, 삼, 사, 사, 사를 먼저 나열하고 그 사이에 누구를 넣어줘? 일, 이를 넣는 거야. 그지? 일, 이를 넣는 거야. 그런데 문제에서 일과 이가 하나는 사이에 있어야 되거든요. 하나는. 그러니까 둘이 같이 들어가진 못해요. 그러면 여기 V자 한 자리 보이죠? V자 한 자리. 그럼 V자 한 자리가 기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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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, 비읍. 됐죠? 여기까지? 거기에 일, 이를 넣어주는 거예요. 일, 이를. 두 개 같이는 못 들어가. 왜? 일과 이 사이에 적어도 몇 개 이상은 있어야 된다고 했지? 두 개 이상. 그거 조금 이따 해결하기로 하고. 됐나요? 여기까지? 그럼 먼저 나열하는 가지수가 오 팩을 이 팩하고 삼 팩으로 나눠주는 거야. 됐죠? 여기까지? 자, 그 사이에 일, 이를 넣는 거니까 여섯 개죠? 육 피 이 되겠지. 육 피 이. 육 피 이는 알겠지? 일, 이가 사이에 들어가는 거야. 그런데 두 개 이상이기 때문에 일, 이가 이렇게 연속해서 골라지는 건 안 되는 거예요. 일, 이 이렇게 들어가면 사이에 누구밖에 없다? 하나밖에 없다. 그래서 연속해서 하는 걸 빼주는 거야. 그러면 기니, 니디, 아이고, 니이 빠졌다. 기역, 니은, 리을, 미음, 비읍 몇 개죠? 다섯 개지, 다섯 개. 근데 이거 순서 어찌 해줄 수 있다? 바꿔줄 수 있다. 그래서 열 개를 빼줘야 되겠지. 지금 선생님이 열 개 빼준 거 이해됐어요, 여기까지? 자, 이제 이렇게 하지 않고, 선생님이 하는 것처럼 하지 않고, 진짜로 묶어서 한 사람. 그러니까 일과 이 사이에 두 장 이상의 카드가 있다고 했잖아. 그래서 우리는 일과 이 사이에 한 장 있는 것과 없는 걸 어때? 빼는 거야. 그러면 전체에서 일과 이 사이에 영 장 있는 것과 일과 이 사이에 한 장 있는 걸 빼는 거죠. 됐죠? 여기까지? 전체는 쉬워요. 칠 팩을 이 팩, 삼 팩으로 나누는 거야.
일과 이 사이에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일, 이를 어때? 묶어주란 얘기지. 몇 개라고 생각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육 팩을 뭐로 나눠줄 거야? 삼, 삼 두 개, 사, 사 세 개. 그리고 일, 이 자리 바꿈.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자, 이번에는 일과 이 사이에 한 장 들어있는 걸 빼는 거야. 이거 잘해야 돼. 일과 이 사이에 한 장이 있다면 그게 누구? 삼. 일과 이 사이에 한 장이 있다면 그게 누구죠? 사. 고르지 않아요. 어차피 똑같으니까. 그래서 요렇게 묶음. 그럼 삼 하나, 사, 세 개. 묶음. 삼, 두 개, 사, 두 개. 됐지? 여기까지? 빼줄 거라 그랬잖아, 선생님이. 그러면 오 팩이죠, 오 팩. 오 팩을 뭐로 나눠? 삼 팩으로 나눠. 사, 사, 사. 그리고 곱하기 이 하죠. 곱하기 이. 얘네 둘이 자리는 바꿀 수 있다. 사이니까. 그지? 다시 오 팩을 이 팩, 이 팩으로 나눠주고 일과 이 자리 바꿀 수 있다. 이렇게 빼줘도 되지. 빼줘도 되는 거 이해됐죠?